이번 시간에는 구름 문자입니다. 비우자입니다. 글자를 풀이해보면 비우, 그 다음에 말할 운, 이르다, 일러서 말하다 이런 뜻이겠죠. 비가 오기 전에 미리 말해주는 것은 구름이라는 뜻이죠. 구름이 많이 끼게 되면, 특히 검은 구름이 밀려오면 비가 올 확률이 상당히 높죠. 비가 오기 전에 미리 말해주는 것은 구름이다. 자연현상이죠. 구름 운자가 되겠습니다. 비가 오기 전에 미리 말해주는 것은 구름이라는 얘기죠. 그래서 구름 문자가 되겠습니다. 운해. 저건 바다 해자죠.